상대 조합 다 물몸이라서 약간 암살자 챔피언 하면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아, 내가 오른 상대네요, 하필. 오른 상대로 할만한 top. 그웬이나 한 판 갈까? 그 선제공격 그웬으로 한 판 가겠습니다. 해외에서는 선제공격 그웬이 되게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 룬은 뭐 이렇게 들고 갈게요. 유체화까지 들고 가자.
찾았다. 변화란 좋은 거야.
아니 잠깐만, 왜 미드 오른의 상대 top은 아이번이야? 닉네임부터 아이번 장인분이신 것 같긴 한데 내가 미드 가도 되나 혹시? 선제공격 뜯기 좀 힘들 것 같은데?
합니다.
내가 가도 됨? 오, 허락해줬어요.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근데 그웬으로 아이번은 좀 힘들 것 같긴 해. 근데 오리아나도 잠깐만요. 오케이, 선제공격만.
미니언들이
이러고 빠르게 집 갔다가 라인 복귀하자. 선제공격으로 어쨌든 돈 많이 벌어보겠습니다. 미드 그웬은 또 처음이네. 사실 미드 할 생각이 진짜 없었는데 이거는 반강제. 오, 근데 선제공격 뜯기 편하긴 하다. 좋은데요?
퍼스트 블러드.
이런 거 QE로? 템트리가 완전 극딜이던데. 리치베인 아기 그불 이렇게 가더라고요. 아예 그냥 체력템은 섞지도 않는 그런 그웬입니다. 선제공격 뜯어주고.
난 언제든 준비됐어.
오, 아픈데? 와, 근데 선제공격 뜯기 진짜 편하다. 잠깐만, 나 내려갈 수 있긴 한데 제가 피 상태가 막 좋진 않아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더 되나? 까비. 이러고 그냥 집 찍읍시다. 미드 주도권 있으니까 이걸로 계속 먼저 붙어줄게요. 오른은 이 Q skill만 피하면 좀 편하긴 해, 챔피언이. 그냥 솔킬 딴다는 느낌보다는 사실 그냥 선제 공격 뜬다는 마인드가 조금 더 편하긴 합니다. 이런 것도. 이게 서로 죽일 딜이 안 나와가지고. 잠깐만, 나 bottom 내려갈 수 있긴 한데. 힘의 마시고. 잡았다. 오케이. 자, 리치베인까지 완성. 템 잘 나왔다. W로 씹고. 와, 잠깐만, 아픈데요? 오른하고 이게 라인전은 이게 로밍 대전인데요. 로밍 대전. 반중 유치화 키고 바로 뛰어줄게요. 이런 거.
학살 중
자, 그래도 지금 3kill 먹었어요. 나름. 선제 공격 210골드 돌파. 그래도 드래곤은 되게 잘 챙겼다 이번 판. 이 내셔의 이빨을 안 가는 그웬은 되게 또 낯설긴 한데, 잠깐만, 이거 제이스 오는 거 볼만하지 않나? 궁극기 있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우리 벨베스가 죽어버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이게 top에서 싸워야 좀 더 재밌긴 한데 미드도 뭐 미드만의 맛이 있네요. 이 미드에서 탱커 상대를 만나니까. 미안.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그래도 궁 좀 싸게 뺐다. 이번 판 레전드 극딜 그웬 한 판 보여드릴게요. 이제 그웬이 후반 챔피언으로 바뀌어가지고 롤백돼서 후반 value 말도 안 되긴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미스포춘을 봐줘야겠다. 이런거? 이래 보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시원하시잖아. 잠깐만, 유나라야 갈 수 있긴 한데 버틸 수 있나? 유차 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이쪽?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세다. 선제 공격으로 400골도 벌었습니다. 자, 이러면 아기까지 나왔습니다. 이 레전드 극딜 그웬이 간다. 근데 이거 싸움 괜찮나? 볼만한데? 아기 나와가지고 잡았다.
전장의 지배자.
데이지 먼저 잡아줘야겠다 이거. 데이지가 좀 많이 세가. 오, 잠깐만요. 이게 수면을 맞아? 이상. 오! 나 텔포 타고 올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이거 bottom에다가 텔포 쓰긴 했는데 될라나? 자, 이런 거? 잡고 또 잡고 다 녹여. 이렇게. <laughs> 재밌다. 자, 왕귀 제대로 했어요. 이번에 근데 아기 사가지고 궁쿨 또 돌긴 한다. 어? 오케이, 바로 또 잡아주고. 미드 1차도 밀었습니다. 와, 템 진짜 잘 나왔다. 19분 3코어 그불까지 나왔습니다. 지금 안 그래도 센데 얼마나 더 강력해질까. 잠깐만요. 어? 가능? 좋은데? 잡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스포춘까지는 안되겠다. 이거 궁 막 써도 되는 게 어차피 궁쿨 되게 짧습니다. 상대 정글 잘라가지고 이거 아타칸도 먹을만 하겠는데?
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아타칸까지. 잠깐만, 벨베스야 그거 맞아? 어? 와!
너무 시원하고. 와. <laughs> 아깝다. 미스포춘 노플? 와, 상대도 극딜 아이번이야? 극딜 아이번데 이 극딜 그웬. 와! <laughs> 아니, 딜이 이렇게 잘 나온다고? 그냥 뭐 암살자인데요, 암살자? 자, 이거 bottom 포탑도 많이 밀어보겠습니다. 리치베인이라서 미는 거 빠르긴 해.
적을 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진짜 가위를 가지고 왔어. 아, 서렌 나왔네요. GG.
게임
너무 재밌게 했고. 한 판만 더 해볼까? 이번에 미드로 갔으니까 다음 판에는 top으로 한 판 맛보겠습니다. 확실히 그웬도 선제 공격하고 되게 잘 어울리긴 한다. 저 딜량까지 1등. 야무진 그웬 보여드렸다. GG. 말파이트 여기 있고 선제 공격 한번 뜯을만한데? 1렙 때 이 스킬 찍을게요 그냥. 오케이, 맛있고. 어? 제드가 강타를 썼다는데? 스틸 하겠다. 보여주나? 오호. 스틸각 야무진데요? 일단 선제 공격. 아, 근데 말파이트 왜 이렇게 아파? 4stack 채워놓은 다음에. 와, 선제 공격 뜯기 엄청 편하긴 하네. 그냥 거리 될 때 QE 쓰면은 무조건 터지는데? 자, 이거 이쪽으로 살짝 숨어줄게요. 하고 선제 공격도 쿨 타임 돌리고. 오우, 야, 아프다. 선제 공격 한 번 더? 열심히 갉아먹어. W로 맞고. 자, 좀 선제 공격으로 벌써 100골드 벌었어요. 아, 근데 뭐 근처에 제드라도 오나? 쭉 빠지면 살 것 같죠? 아니, 선제 공격 좀 재밌네. W로 막으면은 선제 공격 뜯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파 Q스킬이 막혀가지고. 자, 이거 또 이쪽에 숨어요. 선제 공격 쿨 타임 돌리고.
학살 중입니다.
어? 오케이. 근데 이거 집 찍어야겠다. 말파 6레벨 찍힐만도 해서 무리 안 할게요. 이런 거 계속 선제 공격으로 이렇게 광해검도 계속 터뜨려 줄게요. 어? 근처에 사일러스 있는데. 사일러스 6레벨까지 찍었어. 아, 근데 제드궁이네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가 맞아줄게. 오케이, 좋습니다. 포탑 골드까지 야무지게 먹어주고. 와, 8분에 선제공격 200골드 돌파. 너무 맛있는데요? W로 막고 대포 먹으러 올 때 한번? 이런 거? 자, 선제공격 쿨 타임 맞춰서? 잘만한데? 이렇게 나 갈 수 있긴 한데 스킬이 다 쿨 타임이라. 근데 쟤들 노궁이어서 잡은 것 같은데? 어? 왜 안 잡았어? 뭐야? 잡자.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자, 빠르게 집 찍겠습니다. 말파이트 뛰겠다.
적을
자, 이러면 리치베인까지 완성. 템 잘 나왔어요. 우충 3개에다가 리치베인 나와서 이제 포탑 계속 부술만 하겠는데? 어? 잠깐만, 말파궁을 가지고 있는 사일러스? 이야, 아주 시원하고. 사일러스가 잘해주네 이번 판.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좀 공속이 답답하긴 하네요. 이게 내셔를 안 가니까. 이게 아기 그웬이 예전에 그 너구리 선수가 하셨어가지고 유행이 됐었는데 그때 이후로 안 해보긴 했어요 사실. 오케이, 여기까지. 딜이 상당한데? 말파이트 집 찍은 것 같다. 이거 그냥 포탑 해체쇼 가겠습니다. 야무지게 해체해. 리치베인 돌려가면서. 와, 포탑 진짜 맛있다. 해체를 너무 잘하는데? 선제 공격도? 어? 유치아 키고 잡았다. 이렇게. 자, 선제 공격 지금 400골드가량 벌었습니다. 레전드. 14분에 400골드는 좀 많이 맛있는데? 자, 13분 2코어 아기까지 나왔습니다. 근데 서렌 나올만 하겠는데? 전라인이 다 이기고 있어서. 말파이트가 근데 아래쪽이네 이거. 2차 포탑까지 밀어줄게요.
제압되었습니다.
와, 너무 맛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쳤다. 이번 턴에 살짝 미드 붙어볼까? 어디로 갔지? 어, 안녕? 아기 맛 좀 볼래? 딜 보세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자연스럽게 전령까지? 자, 전령까지 챙겼고. 이러고 bottom에다가 텔레포트까지 한번 써보자. 이번 턴에 시간 좀 많이 남으니까.
선제 공격? 어? 나이스. 자, 라인 클리어도 슥싹 해주고 선제 공격 거의 500골드 뜯었습니다. 자, 2차 타워도 밀었어. 와, 템 술술 나온다. 17분 3코어예요. 레전드. 서렌 나왔네. 서렌 판이었다. 야무진 이 선공 그웬 보여드렸네. GG. 딜량까지 1등. 좋았습니다. 캐리. 아, 리신 해보고 싶은 빌드가 생겼는데 리신 한 판 갈까요? 그 유럽 서버에서 top 리신 장인분들 중에 쇼진 리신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 템트리가 좀 신기한 게 불드라, 쇼진, 세릴다. 너무 궁금해서 한번 해보고 싶긴 했어. 상대 top은 카밀인 것 같네요. 쇼진 리신으로 맛 보겠습니다. 아, 근데 상대팀 조합에 하필 뽀삐가 있어가지고 그게 살짝 거슬리긴 한다. 일단 스펠은 그냥 점화까지 들고 왔습니다. 아, 근데 이거 샤코라서 박스 망치로 가는 게 좋긴 한데 근데 대기 타고 있지 않을까?
해야 할 일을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어? 1렙 때 이 스킬 찍을게요, 이거. 미안. 이 스킬 찍지 말걸. 사실 근데 무슨 스킬을 찍든 쉽지 않았을 것 같긴 한데. 어? 카밀 안녕? 마딜로 들어가기 때문에 쉴드가. 어? 이거 갈만한데? 오케이. 상대가 점화텔포여가지고 이거는 바로 응징할게요. 아, 근데 샤코가 이거 top동선이라서 좀 무섭긴 하다.
길로 새긴 자취를
이거 근데 리신이라서 와드 쓰기가 살짝 좀 그렇긴 한데 그냥 쓸게요. 샤코 무조건 top이라서. 여기까지만. 잠깐만, 이거 갈만하지 않나? 잡았다. 오케이. 이게 리신이 라인전 진짜 세가지고 계속 이겨주면 됩니다. 자, 4분의 티아메까지 완성. 초반에 그 카밀 점화 빠지고 시작한 게 좀 컸다. 자, 열심히 계속 갉아 먹겠습니다. 이런 거 그냥 세게 해. 여기. 오케이, 치고 빠지기만. 제이스 띄워주는데? 아, 점화는 걸어줄게.
처치했습니다.
살 수 있니? 오, 다행이다. 네, 리신도 사실 제 유튜브에서 자주 보이는 픽 중 하나긴 한데 상성도 그렇게 크게 안 타고 괜찮아. 이거 이번 턴에 미드 로밍 한 턴 가볼까? 궁으로 바로 찰게요. 나이스. 이런 거 시간 남으니까 그냥 로밍도 가주겠습니다. 아, 제가 이번에 궁극기 없는 턴이라 살짝 조심하긴 해야 될 듯? 뽀삐랑 샤코 top 쪽에 오겠다. 치고 빠지기만. 어? 안녕? 라인 푸시하고 붙어줄게요 그냥. 카밀 피도 많이 빠지긴 했다. 가는 중. 나이스. 갈리오까지는 안 될 듯? 아, 제가 와드가 없어갖고. 어? 궁으로 차고 잡았다. 오케이. 시원시원하게 잡아줄게요. 아, 근데 불드라 돈이 살짝 애매하네. 한 라인 더 먹긴 해야 될 듯? 지난번에도 리신 대 카밀 구도였던 것 같은데 저번에 한번 이 구도 해봐가지고 조금 더 편하긴 하네요. 자, 불드라까지 완성. 카밀이랑 템 차이 좀 많이 나긴 한다. 이거 유충 하나 남아있는데 그냥 내가 먹을까? 라인 푸시하고 시간 남으니까 이런 거 먹어주자. 이러면 3유충 챙겼고. 아, 근데 이제 카밀이 아예 나올 생각이 없네 보니까. 여기 Q 데미지만 넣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렇게 뭐 빠르게 넣어서 잡아줄게요. 이런 포탑골드 좀 많이 먹을 수 있겠는데? 유충도 많으니까 그냥 쭉 밀어. 아주 맛있고. 라인 클리어 해주고 집 한번 찍을게요. 2코어 쇼진 좀 기대된다. 잠깐만, 샤코가 우리 정글 들어오는데? 이런 거 살짝 볼만하죠? 어? 은신했다. 어? 징계 가짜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확실하게 잡읍시다. 그냥 플래시 써가지고. 너무 잡고 싶어서 참을 수가 없었다. 아, 근데 제이스가 top에 와준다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궁으로 차볼게. 나이스. 아, 근데 top타워 밀어야 포블이긴 한데. 그냥 갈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죽은 것 같긴 한데 이거 어떻게 살아?
오케이. 잠깐만, 메라 0kill 6death 카밀한테 죽는 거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건 살짝 사고인데?
막을 수
그래도 이거 top 톱을 밀어놔가지고 그나마 다행이다. 자, 일단 쇼진의 창까지 나왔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쇼진 리신 맛 좀 봐보자. 잠깐만, 물렸다. 어? 구도가 너무 별론데? 어이구야. 비상. 잡긴 했네요, 그래도. 와, 상대팀 top 빼고 다 제압골드 달려있는데? 아까 그 유리했던 게임이 맞아? 어? 잡긴 했어, 그래도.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쇼진 센데?
적을
잡고.
제압
나이스! 제압골드 다 먹긴 했다.
제압 마법
징크스 당구가 잘 돼갖고 다행이긴 하네요. 아, 근데 아타칸 먹힌 게 좀 아쉽긴 하네. 자, 세릴다까지 완성. 웬만하면 계속 징크스만 잡는 게 맞는 듯? 갈리오에 뽀삐까지 있어서 들어가기가 조금 애매하긴 한데 할만한데? 아, 노플. 아, 근데 이득을 많이 못 봤네.
제압되었습니다.
이건가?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이게 한 방에 죽어? AP 샤코라 너무 아픈데요? 아, 난이도 너무 어렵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요. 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다행이다, 판정. 와. 아니, 다 끊겨. 이거 진짜예요? 아, 근데 쇼진 살짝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상대 조합의 리신이 할 게 없긴 하다.
억제기가
까비. 아쉽게 졌네요. 상대 징크스가 너무 잘 커갖고. GG. 이 뽀삐 갈리오는 진짜 너무 이 리신한테 벽이다. 딜량은 우리 팀에서 1등. 아쉽게 졌네요. 까비.